새벽에 비가 오고 가까운 산에 올라와 봤는데 뷰가 아주 끝내줍니다. 난초는 없는데 뷰가 하도 이뻐서 이래 머물러. 저기 많이 다녔던 산인데 오늘은 반대편 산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와봤는데 없다. 저 위에 소나무 있는 쪽으로도 올라가 봐도 없어요. 산에도 못 가고 난실에 있는 거 또 한번 종자목으로 가지고 있는 거를 한번 또 소개해 봐 드리겠습니다. 왼쪽에 있는 게 어령가스 가져왔는 산제품인데, 에, 저수지 쪽에 그 초입에서 받는 건데 눈에 확 보이길래 이제 가져왔는데 지금 이렇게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성장을 하고 있고 신화도 지금 현재 예쁘게 잘 붙었습니다. 저기 계속해서 뭐 온도하고 습도 조절을 잘 했는지 하여튼 뭐 잘 크고 있는데 온다고 박았는 게 지금 단엽으로 지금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거 캘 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지역에 가서 그 광엽을 못 가져온 게 아쉬움이 남아서 그런데 하여튼 추적해 가지고 그 광엽성 난초를 한번 가져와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그 광엽을 못 가져온 게 내내 아쉬움이 남아있고 이제 대충 지역이 파악이 되는데 그때 가져온 단엽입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선은 우리 저기 저 대구에서 가까운 현풍 낙동강 주변에서 가져온 산채품인데 아주 많습니다. 이것도 지금 신화가 다 붙어가지고 성장을 잘 하고 있는데 이 종자목으로 제가 아끼는 것 중에 한 놈인데 현재로서는 뭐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. 현풍에 가가지고 조금 여러 가지를 많이 가져왔죠. 그 동료들도 여러 가지 품종을 뭐 소심부터 해가지고 하여튼 산반 하고 여러 가지 많이 가져왔습니다. 이 지역은 계속 가서 한번 다녀볼 만한 산입니다. 그때 언제고 이, 아, 올, 아, 원래 일월달이네. 일월달에 가져왔는 건데 뭐 신화가 지금 잘 붙어가 있고 확대를 해보려니까 아, 저기 올라오네요. 저 왼쪽에 저기 지금 신화가 붙어가지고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세 번째 거 중투 요것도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신화가 조금 붙었는데 기부부터 해가지고 녹이 착착 올라오면서 반이 참하게 잘 들었습니다.
이것도 제가 아끼는 품종인데 하여튼 잘 한번 키워서 신화를 또 빼보고 촉수를 많이 달아가 꽃대도 한번 열어보고 해보려고 하는데, 하여튼 꽃대, 꽃대가 또 열리면은 또 한번 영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산채했는 품종 중에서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품종인데 뭐 잎성도 괜찮고 상당히 좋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